네. 이거를 <laughs> 이제 매직에서도 보실 수 있다. Tomb of the Infinite를 결승전에서 꺾었다. 누군가 꺾었다. 12시건 6시건 꺾은 사람이 있다. 이거 들어가는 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노하 노피라고 합니다. 오늘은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카드들이죠. 매직 더 게더링에 아무튼 생성됨이 추가된 날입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면 뭔지 모르시겠죠? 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점프 스타트 히스토릭 호라이즌이라는 게 나왔어요. 자, 모던 호라이즌도 아니고요. 그냥 점프 스타트도 아니고요. 점프 스타트 히스토릭 호라이즌이에요. 세 개가 <laughs> 섞여있죠 지금. 자, 이게 무슨 말이냐. 8월 12일 날 매직 더 게더링 아레나에 새롭게 출시되는 카드들인데요. 총 카드 수는 372개의 신규 매직 더 게더링 아레나 카드. 나머지는 재록이란 거예요. 이 372개의 신규 카드 히스토릭에만 나온다? 이런 것들은 딱히 뭐 새로울 게 없잖아요? 뭐 Anthology로도 나왔었고 뭐 새로울 게 없다. 근데 중요한 거, 그 카드들에 하스스톤 같은 메커니즘이 달려 있습니다. 오프라인 게임을 온라인 게임으로 이식한 매직 더 게더링 아레나에서는 여태까지 본 적이 없는 디지털로만 구현이 가능한 카드를 아무거나 생성한다. 서고에서 찾아오지만 컴퓨터가 대신 찾아주니까요. 근데 섞지는 않아요. 왜냐? 내가 본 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영구적으로 카드에다가 무언가를 부여하는, 그러니까 제가 들고 있는 물리적인 카드가 있어요. 여기를 아예 그냥 마카로 찍찍 끄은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카드는 덱에 넣고 섞어도, 패에 있어도, 무덤으로 가도, 어디로 가도 그게 지워지지 않고, 왜냐? 마카로 써놨으니까. 근데 당연히 오프 매직에서는 이런 능력들이 발동을 하기가 굉장히 껄끄럽겠죠. 이걸 계속 기억해야 되고 막 여차하면은 marked 카드라는 룰에 위배되는 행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디지털에서는 가능하죠, 이 모든 것들이. 왜냐면은 사람이 처리하는 게 아니라 디지털 클라이언트 자체가 처리하는 거니까. 그래서 탐색, perpetual, 그 다음에 conjure이라는 이런 세 가지 키워드가 추가됐기 때문에 오늘 이거는 좀 다뤄봐야 되겠다 해서 갖고 왔습니다. 자, 쭉 기사를 처음부터 보시면은, 자, 점프 스타트 히스토릭 호라이즌은 8월 12일 날 아레나에 출시가 합니다. 멀지 않았죠? 지금 한 2주 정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점프 스타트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5장짜리 들어있는 팩 2개를 선택해서 2개를 같이 덱 안에다 넣고 섞어서 그걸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그런 포맷인데, 레어 2개 이상이 확정적으로 나오고 게다가 1승을 할 때마다 추가 레어 하나씩 총 2장을 400보석으로 받을 수 있는 거라서 카드를 모으기에는 굉장히 부담도 없고요. 랭크가 관련돼 있지도 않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게 할 수 있고 게임 자체도 엄청 재밌어요. 카드 파워가 워낙 이렇게 잘 설계돼 있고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아, 그리고 점프 스타트 관련한 얘기인데 이거는 기본 토지는 어디에 있습니까? 왜냐면은 점프 스타트 카드들이 아레나에서는 예를 들어서 찬드라 점프 스타트 팩을 뽑으면 찬드라 관련 산 일러스트가 추가되는, 근데 그런 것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말을 하네요. 팩 두 개를 선택하면은 자동으로 균형을 맞춰서 배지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기본이 아닌 토지도 받을 수 있다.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점프 스타트를 낸 이유를 이제 설명해 주시고 있는데요. 새롭고 강력한 카드, 그리고 디지털 역학을 위해 설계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있었어요. 지금까지 매직이 걸어왔던 이제 정통성도 좋지만 아레나가 있잖아요. 좋은 클라이언트가 있으니까 이미 거기다가 디지털만이 할 수 있는 카드들을 한번 추가해보자, 그런 형식으로 생각해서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전부 다 같은 희귀도의 와일드카드로 제작할 수가 있고요. 9월 9일까지 점프 스타트가 열려 있다고 하네요. 자, 이것들이 지금까지 공개된 히스토릭 점프 스타트 카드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자, 이 카드를 보시면 매너 가디언 3코 4바3 demon이에요. 근데 얘가 죽을 때 발동합니다. Each player seeks a nonland card with mana value 2 or less. Seek이 이제 뭐냐면 서치는 특정 카드를 찾고 후엔 shuffle까지 하죠. 근데 이제 Seek은 조건을 충족한 랜덤한 카드를 찾아서 손에 넣고 shuffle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Perpetually를 봐야 될 것 같아요. Davriel's Withering이라는 카드인데 흑색 1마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입니다. 근데 이 카드 자체는 Disfigure이라는 카드가 이미 있거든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until end of turn 이라는 카드가 있거든요. 족쇄 같은 카드도 있고요. 근데 얘가 왜 지금 평범한 카드인데 왜 이 카드가 논란이 되냐. 그러니까 물리적인 카드 그 자체에 영구적으로 박아버리는 거예요. 가스스톤의 떡대 같은 느낌이죠. 자, 이런 카드를 보시면은 내 손에 있는 무작위 하수인 하나에게 플러스 5 플러스 5를 부여합니다. 근데 이렇게 부여된 카드의 경우에는 이게 덱으로 가던 뒤지건 뭐 어떻게 하던 영구적으로 부여된 상태거든요. 저는 이 카드랑 이 Davriel's Withering이랑 비슷하다고 봐요. 물리적인 카드 자체에다가 그냥 부여를 하는 거죠. 이 카드가 만약에 처음에 3바 3이었다 그러면은 찍찍 그어서 2바 1이다. 이 카드는 앞으로 남은 게임 동안 계속. 그래서 이 카드가 덱으로 가던 무덤으로 가던 어디로 가던 2바 1이다. Perpettually gets. 영구적이라고 번역이 될까요? 어떻게 번역이 될까요? Perpetually가 남은 게임 동안 뭐 이런 식으로 번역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오프라인에서 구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효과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전용으로 나온 것 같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이 나오는 게 난투라는 포맷이 있습니다. 장군한테 이 Perpetually를 붙여버리면은 체력이 2 이하인 장군은 그냥 남은 게임 동안 퀘스트를 해도 해도 나오자마자 죽고 나오자마자 죽고 이럴 텐데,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해결책이 있을까?
아니면은 뭐 나오자마자 영구ban을 때린다거나 드라니스 판사가 그러했듯. 그러니까 이 카드는 좀 논란의 여지가 확실히 있죠. 이 카드뿐만 아니라 지금 나온 모든 카드들이 매직 역사상 없던 카드라서 논란의 여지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넘어가고요. 자, 이 카드입니다. Tomb of the Infinite라고 하는 3코 legendary artifact, 그 다음에 활성화 능력을 갖고 있는데 청색을 내서 꺾습니다. 그러면은 Conjure, 이것도 처음 나온 키워드예요. Conjure a random card from Tomb of the Infinite Spellbook into your hand. It perpetually gains. You may spend mana as though it were mana of any color to cast this spell. 그러니까 이 Tomb of Infinite의 spellbook에 적혀있는 카드들 중에 랜덤하게 무작위로 하나 hand로 넣고요. 이거는 남은 게임 동안 당신이 원하는 mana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거를 가진 채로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자, 이제 생성 범위를 보시면은 Light of Hope 이거나, 자, 칼을 쟁기로 Exile target creature each controller gains life equal to its power. 그러니까 생물 하나 추방하고 그 공격력만큼 상대를 gain시켜주는 건데 딱 봐도 겁나 세죠. 아레나에 있는 카드긴 합니다. 근데 ban을 당해갖고 쓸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ban 카드를 생성한다는 것 자체가 파워가 굉장히 셀 수도 있다. Force Spike, 이게 아마 1코를 안 내면 카운터 치는 애일 텐데 counter target spell unless its controller pays 1. 이게 이제 마나티스, 마나 11조와 같은 효과인데 청색이죠. 근데 색깔은 별로 상관이 없겠죠. 아무 색 mana로 쓸 수 있는 카드니까. 아, 그리고 Ponder, 이게 중요한데 Ponder라는 카드가 또 생성이 돼요. 이게 1코짜리 cantrip 중에서는 가장 좋은 카드라고 평가받는 카드들 중에 하나인데 Look at the top 3 card of your library. Deck top 3장을 봅니다. 그 중에서 하나 손에 넣을 수 있는데 그 전에 이 순서를 조작할 수가 있고요. 그 순서 조작도 마음에 안 들면 그냥 deck에다가 넣어버리고 섞은 다음에 하나 뽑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코 중에서 최고 존엄인 hand 풀어주는 그런 엔진 같은 카드인데 이 카드를 갖고 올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카드랑 Sword to Prowess랑 보면은 이거 아니면 이걸 갖고 올 수 있는 potential이 있는 카드인데, 게다가 Perpetually가 붙어있으면 뭐라고 했죠? 그 카드 자체의 mana symbol을 지워버리고 그냥 무색 1, general mana 1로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썼다가 들고 왔다가 썼다가 들고 왔다가 썼다가 들고 왔다가 <laughs> 지랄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Dark Ritual, 이 카드도 아레나 있습니다. 흑색 1코로 흑색 흑색 흑색을 생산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나오자마자 바로 ban당한 카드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이걸 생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기도. 이 기도가 보이시죠? 제발 기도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하스에서만 있는 밈인데 이 게임에 프로가 있다고요. 푸하하하. 근데 이런 대사가 있을 정도로 유명한 밈인데 이거를 <laughs> 이제 매직에서도 보실 수 있다. Tomb of the Infinite를 결승전에서 꺾었다. 누군가 꺾었다. 12시건 6시건 이거 들어가는 거죠.
<laughs> 여기서 Dark Ritual 나오면 내가 이긴다. Ponder가 나오면 내가 진다. 이거 들어가는 거죠. 이 짤방 자체를 매직에서도 볼 수가 있다. 자, 남은 카드들도 뭐 강력합니다. Assault Strobe, 이 카드는 뭘까요? 적색깔 sorcery인데 target creature gain double strike <laughs> until end. <laughs> 이게 그니까 <laughs> 터지면 큰일 나는 카드들이 들어있어요. 예를 들어 뭐 6점 남았다고 칩시다. 내 필드 위에는 3바 3짜리가 있어요. 3공격력짜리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Tomb of the Infinite에서 네? Assault Strobe를 뽑으면 승리를 하잖아요. 게임 자체가 끝나잖아요, 이 카드로. 그러니까 이거 들어가는 거죠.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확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재밌긴 하겠지. 재밌긴 하겠지만 매직은 그래도 아, 이 게임에 진짜 프로가 있다. deck을 잘 짜면 진짜 이긴다. 잘하는 사람이 이긴다. 물론 대지말림이라는 진짜 고질적인 문제가 있긴 하지만 또 뭐 프로 영역으로 가고 멀리건을 여러 번 하고 deck 구성을 좋게 하고 알맞게 촘촘하게 짜고 이러면은 어느 정도 상대도 대지말림이란 게 있으니까 면역이 되는데, 이런 카드들은 진짜 실력이랑 관계가 없잖아요. 하나도 하나도 관계가 없어요. 내가 미식을 달고 있으면은 더 칼쟁이 나올 확률이 올라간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Historic 대회가 앞으로 열릴지 보는 맛이 있어서 또 열릴지도 모르겠어요. 보는 사람은 꿀잼이겠죠? 하는 사람은 죽을 맛이겠죠, 근데? <laughs> 자, 오늘의 마지막 신규 카드인데요. Davriel Soul Broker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Davriel이 가면을 벗고 나온 게 아마 이게 처음일 텐데 어떤 중년 아저씨였네요. 어허. 자, 일단 쭉 읽으면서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넘어가서 하나씩 보겠습니다. 4코 나오고요. 4 충성도를 갖고 있네요. 플러스 1 하면 until your next turn, 당신의 다음 턴까지 whenever an opponent attacks you and or planeswalker you control, they discard a card. If they can't, they sacrifice an attacking creature. 이게 약간 다르게 써져 있습니다. 상대가 나를 때리거나 내가 조종하는 planeswalker를 때릴 때 카드를 무조건 버려야 돼요. 버리거나 희생하거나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무조건 버려야 돼요. 만약에 그렇지 못하면 if they can't, 만약에 버리지 않기로 결정했다면이 아니라, 그렇게 써져 있는 게 아니라 못 버린다면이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버릴 수 있으면 무조건 버려야 됩니다. If they can't, 버릴 수 없는 시점, 그러니까 패가 0장일 때 they sacrifice an attacking creature. 그러니까 자신을 지키는 효과예요. 상대가 나를 공격하거나 내가 조종하는 planeswalker, 즉 Davriel이 되겠죠. 웬만하면 Davriel 공격할 때 creature 하나로는 이 카드를 죽일 수가 없다. 아무리 강력한 creature라도 희생 앞에서는 얄짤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2, accept one of Davriel's offer, then accept one of Davriel's conditions. 자, 여기가 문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Davriel's offer는 또 뭐고 Davriel's conditions는 또 뭐예요? 하실 수 있는데, 자, 좀 텍스트가 많아요. 자, 하나씩 뜯어봅시다. Davriel's offer가 있습니다.
오퍼가 쭉 보시면은 알겠지만 굉장히 다 좋아요. 쭉 다 좋고요. 근데 conditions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법률 용어 같은데 오퍼가 있고 컨디션이 있네요. 컨디션이 뭔가 지불해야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자, 조건. 아, 8종 중에 3종을 무작위로 보여준다고요? 쭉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카드입니다. 먼저 Accept one of Davriel's offer. 좋은 것부터 3가지 보여준다고 하네요. 이 8종 중에 3가지를 먼저 보여줘요. 이것 중에 뭐 할래? 다브리엘이 오퍼를 제시하는 거죠. 그러면은 뭐가 좋아 보이는데? 만약에 draw 3 card? 이거 좋아 보이는데? 자, 이거 눌렀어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Davriel's condition을 보여주는 거예요. 쭉 이렇게 따라락 하고. 그러면 이 중에서 하나를 무조건 골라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진짜 안 좋게 나오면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자, spells you cast cost OB more to cast, 그 다음에 sacrifice to permanent, 그 다음에 exile 2 card from your hand. 이렇게 세 가지 만약에 컨디션이 나왔다. 와, 뭘 고르던 뭘 고르던 굉장히 아프지 않을까. 와, 저는 리스크가 너무 큰 게 아닌가. 이게 high return도 아니에요. 사실상 이 카드들이, 이 효과들이 다 high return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거는 high risk예요. 진짜 공정위 <laughs> 고발당해요, 이렇게 장사하면. 에? 사실 이런 카드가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우르자 아카데미 헤드마스터. 지금 보시면은 약간 얼탱이가 없죠, 카드가. 플러스 1 head to askurza.com and click plus 1. 이게 무슨 카드예요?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기 가보면 우르자의 효과를 디지털이 알아서 알려줍니다. 자, 여기 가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다 누를 수 있는데요. 플러스 1을 눌렀다 칩시다. 이렇게 랜덤으로 효과가 나와요. 이거는 카드에 써져 있는 게 아니라 홈페이지에 적혀 있습니다. Draw a card then add one mana of any color. 이런 <laughs> 효과가 랜덤하게 나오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 카드가 옛날에도 있었는데 우르자 아카데미 헤드마스터. 근데 이제 그 카드를 히스토릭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 정말 대단하죠. 게다가 우르자 헤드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silver border잖아요. 지금 여기 카드 테두리가 은색인데 은색 카드들은 그냥 놀라고 만든 카드거든요. 그냥 대충 갖고 놀아라. 정식 경기에서는 사용할 수 없고 그냥 니들끼리 갖고 놀아라 하는 김에 개그로 만드는 그런 <laughs> 카드인데 이 카드는 black border입니다, 여러분들. 네, black border예요. 실제로 경쟁적으로 쓰라고 만든 카드예요. <laughs> 근데 이지랄을 하고 있죠. <laughs> 이지랄을 하고 있죠, 지금. 저는 근데 모두들 하스스톤 따라가냐 지금 운빨 존망게임 지금 실현하려고 하는 거냐 하는데 저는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봐요. 보는 맛이 있잖아요. 일단 하스스톤 마냥 막 덱 top 10장 추방 이렇게 파격적인 효과를 넣어줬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저는 좀 있습니다. 오히려 넣어줄 거면 이제 하스스톤처럼 파격적으로 가야 된다고 봐요. 막 랜덤 전설 하수인 소환 이런 거.
자, 여튼 그러면은 Davriel Soul Broker까지 알아보셨습니다. 그치, 랜덤 미식생물 소환 이 정도까지는 저도 됐지 않았을까. 그렇게 해야지 이제 하스스톤처럼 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있는데, 여튼 그거는 뭐 앞으로도 이런 카드들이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네, Seek과 Perpetual 그 다음에 Conjure이라는 새로운 세 가지 키워드가 나왔다. 그것만 알고 가시면은 오늘 다 알고 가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짧게 재록 얘기를 하자면 탈리아의 부관이 재록이 됐네요. human이 들어올 때 얘한테 1발 카운터 올리고요. 얘가 서 있을 때 들어오는 human한테 1발 카운터 올립니다. 자, Ranger Captain of Eos가 재록이 됐습니다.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예요. 좀 나와보면은 섀도우에 한번 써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고요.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기대되시나요? 그 다음에 Perpetual 이게 나옴으로써 히스토릭을 오프라인으로 옮기려는 시도가 다 무산되지 않을까 <laughs> 저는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히스토릭을 통해 갖고 오프라인이 더 부흥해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 나온 카드 세 종류로 인해서 조금 희망이 좀 접혔습니다. 네. 아, 못 나올 것 같아요. 오프라인에서 히스토릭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써주시면은 네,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전 노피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바.
Why wait for the moment to pass? I want it to start now, start now. I want this.